사람들은 종종 문제를 피하려 듭니다. 눈앞에 장애물을 보면 돌아가려 하고 핑계를 찾습니다. 그러나 나는 달랐습니다. 내 삶은 늘 문제와 정면 승부였지요. 나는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12살 때 소를 팔아 서울로 향했지만 그 꿈은 아버지의 꾸중과 함께 허무하게 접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알았습니다. 인생이란 내 뜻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중요한 건 뜻이 꺾였을 때 피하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 다음엔 다르게 해보자. 그게 나를 다시 일으켰습니다. 1940년대 초 나는 경성에서 아도서비스라는 자동차 정비소를 열었습니다. 전쟁 중이었고 물자도 부족했으며 일본 순사들의 감시도 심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기계는 멈췄고 부품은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어요. 이런 때 정비소라니 미친 짓 아니냐고. 하지만 나는 문제를 바라보는 눈이 달랐습니다. 문제는 나를 꺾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뚫고 나가야 할 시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문제는 피해갈수록 커지고 정면으로 맞설수록 작아진다. 현대건설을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맨손으로 사막에 도로를 뚫고 밀림 속에 다리를 놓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현지 사정도 모르고 인프라도 없는 땅에서 누가 우리가 성공하리라 믿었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알았습니다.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가짐에서 시작된다는 걸. 한 걸음 한 걸음 정면으로 밀고 나가면 결국 길이 열린다는 걸. 나는 살아오며 수많은 문제를 만났습니다. 돈이 없어도 경험이 없어도 심지어 배운 게 없어도 문제는 늘 앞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 번도 피한 적이 없습니다. 그게 내 방식이었습니다. 정면으로 당당하게. 이 철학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나는 묻습니다. 해봤어? 시작조차 안 한 사람은 문제를 이길 수 없습니다. 1960년대 말 나는 하나의 결심을 했습니다. 한국이 아닌 세계로 나가야 한다는 것. 누군가는 미쳤다고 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없는 한국 회사가 어떻게 해외 공사를 따내겠느냐고요. 하지만 나는 계산기보다 마음을 먼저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 메카 고속도로 공사였습니다. 전부가 처음이었어요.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기후는 더 말할 것도 없었죠. 50도 가까운 사막, 한낮에는 기계가 멈춰서고 밤엔 바람에 모래가 공구를 덮었습니다. 사람들은 탈진했고 현장엔 불만이 쌓여갔죠. 어느 날 현장 소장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회장님, 이건 무리입니다. 기계도 못 버팁니다. 그 말을 듣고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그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를 직접 걸었습니다. 몇 시간이나 목이 타들어가는 줄도 모르고 나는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사람들 얼굴을, 기계의 상태를, 땅의 성질을. 그리고 나서 돌아와 단 한마디 했습니다. 이 땅도 결국 사람이 만든 길을 받아들일 거야. 포기하지 마. 그날 이후로 나부터 매일 새벽 현장에 나갔습니다. 사우디 관리들도 놀랐죠. 한국에서 온 회장이 직접 땀에 젖은 작업복을 입고 나타났으니까요.
우리는 물을 공급할 댐을 직접 만들고 도로 옆에 임시정비소도 지었습니다. 기계는 바꿀 수 없지만 사람의 마음은 바꿀 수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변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웃었고 문제를 탓하던 대신 해결책을 말했습니다. 결국 그 공사는 예정보다 빠르게 그리고 사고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그 일이 있었던 날 나는 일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불가능은 땅이 아니라 사람의 머릿속에 있다. 그리고 그 계약 하나가 현대건설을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문제와 마주한 자만이 새로운 문을 열 수 있다는 사실. 나는 그때 다시 한번 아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1971년 나는 또 하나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에도 세계 최고의 조선소를 만들겠다. 사람들은 말렸습니다. 조선업은 돈도 기술도 경험도 없는 우리가 감히 손댈 일이 아니라고요. 실제로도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울산의 바닷가 바람만 거세게 불어대는 벌판뿐이었죠. 그곳엔 도로도 없고 전기도 없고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믿었습니다. 없는 것보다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게 더 큰 문제다. 영국의 바클레이사와 첫 선박 수주 계약을 맺기 위해 런던에 갔을 때 상대 측 임원은 물었습니다. 귀사는 조선소도 도크도 없지 않습니까? 나는 웃으며 대답했죠. 배를 지을 곳은 이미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날 우리는 배를 짓겠다는 계약서에 사인했고 도크도 없는데 건조 일정을 잡았습니다. 남들은 미쳤다 했지만 나는 계약부터 체결하면 따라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문제는 순서가 아니라 실행입니다. 그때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바다를 메우고 도크를 만들고 기술자들을 밤낮 없이 교육시키고 실패도 많았습니다. 설계 도면이 잘못되어 철판이 맞지 않아 다시 제작하기도 했고 용접 실수로 몇 주치 작업이 허공으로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누구 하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사장은 정주영이 직접 매일 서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나는 늘 새벽 제일 먼저 들어가고 밤늦게 나왔습니다. 기술자가 포기하려 할 때 나는 말했습니다. 문제를 피해선 절대 배가 뜨지 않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반드시 풀린다. 그리고 마침내 1974년 현대중공업 제1호 VLCC 아틀란틱 배런이 바다에 띄워졌습니다. 세계는 놀랐고 우리는 증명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던 문제도 끝까지 맞서면 길이 열린다는 것. 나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다. 다만 포기한 마음만 있을 뿐이다. 1997년 나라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IMF 외환 위기, 기업이 연달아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은행문이 닫히고 공장 불빛이 꺼지고 나라의 이름조차 믿지 못하던 시절, 언론은 매일 비관을 쏟아냈고 사람들 눈엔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나는 그런 분위기가 가장 두려웠습니다. 위기보다 무서운 건 포기하는 마음이었으니까요. 그때 누군가 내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지금 뭘 하실 겁니까? 나는 대답했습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국민이 나서야지. 그리고 그 길로 나는 소를 끌고 청와대로 갔습니다. 어릴 적 생계를 위해 키웠던 내 인생의 상징 같은 황소 한 마리. 그 황소를 팔아 만든 현금 5억 원. 나는 그 돈을 국민 성금으로 내놓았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죠. 왜 갑자기 황소를 팔아 성금을 내냐고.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심은 말보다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 그 황소는 내 인생의 출발점이었고 그걸 나라에 돌려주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진실한 방식이었습니다. 며칠 뒤 전국에서 금반지, 목걸이, 심지어 어린아이의 저금통까지 사람들이 하나둘씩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진심이 진심을 불렀던 겁니다. 그때 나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정부나 대기업만의 몫이 아니다. 문제 앞에선 우리 모두가 행동해야 할 때가 있다. 나는 그 시절 수많은 기업을 정리해야 했고 어떤 자산은 눈물로 넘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등을 돌리진 않았습니다. 위기는 버텨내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부딪혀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 황소 한 마리처럼 누군가는 작고 보잘것없는 걸 내놓았지만 그 마음이 모여 결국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켰다고 믿습니다. 해외 투자를 받기 위해 수없이 많은 비행기를 탔습니다. 낯선 언어, 익숙하지 않은 계산 방식, 철저한 검증 절차, 모든 것이 불리해 보였지만 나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돈이 문제라면 신뢰로 해결하면 된다고 믿었으니까요. 1970년대 유럽의 한 대형 투자사 회의실. 회색 정장을 입은 투자자들이 나를 둘러싸고 앉았습니다. 한 명이 묻습니다. 정 회장, 지금까지의 실적을 수치로 보여주시겠습니까? 나는 말했습니다. 나는 숫자보다 사람을 믿습니다. 그리고 내 공사장에 서 있는 수천 명의 눈빛이 내 실적입니다. 그들은 웃음을 머금었지만 나는 진심이었습니다. 수치는 조작할 수 있어도 사람의 땀과 눈빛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그날 나는 투자 설명회 대신 울산 조선소 건설 현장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흙먼지 날리는 공사장, 망치 들고 선 용접공들, 그리고 새벽마다 도면을 들여다보는 내 모습. 그걸 보던 어느 한 투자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배를 띄울 사람이군. 그 자리에서 1억 달러 규모의 성금이 결정됐고 그 돈으로 우리는 조선소 공사를 멈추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나는 늘 생각했습니다. 문제를 설득으로 해결하려면 말보다 마음이 먼저여야 한다. 투자는 종이 위에 사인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신뢰에서 시작되는 법. 또 다른 회의에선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투자자가 말했죠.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나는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기술은 시간과 훈련으로 보완할 수 있지만 의지는 하루아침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의지를 매일 아침 확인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우리를 선택했고 우리는 그 신뢰의 결과로 보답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네, 기업가, 기술자, 정치인, 심지어 대통령까지. 하지만 내 가슴에 가장 오래 남는 건 언제나 맑은 눈을 가진 청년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찾아와 묻더군요. 회장님, 요즘 세상이 너무 어렵습니다. 경쟁도 치열하고 기회도 별로 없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잠시 그 청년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자네는 해봤나? 그는 멈칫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아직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나는 말했죠. 문제는 세상에 있는 게 아니야. 진짜 문제는 그걸 해보지도 않고 미리 포기하는 마음 안에 있는 거지. 세상은 언제나 어려웠습니다. 내가 소를 팔아 서울에 올라가려 했던 시절도, 맨손으로 정비소를 열던 시절도, 조선소를 짓겠다고 했을 때도 세상은 한 번도 나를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세상 탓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탓을 하기 시작하면 해결은 멀어지고 핑계는 늘어나기 때문이죠. 나는 젊은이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바깥이 아니라 내 안에서 시작된다. 어떤 이는 자본이 없다고 말합니다. 어떤 이는 학벌이 부족하다고 말하죠. 하지만 저는 경성상업학교도 중퇴했고 집도 없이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겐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어떤 문제든 피하지 않겠다는 마음, 그리고 또 하나는 끝까지 버티겠다는 끈기. 세상이 어렵다고 느껴질수록 그 감정의 방향을 밖으로 돌리지 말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십시오. 나는 지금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거기서부터 길이 시작됩니다. 그것이 문제를 이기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내가 자주 했던 말이 있습니다. 해봤어? 아주 짧은 말이지만 내 인생 전체를 지탱한 신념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나는 이 말을 장식처럼 쓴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누군가가 두려워하거나 물러서려 할 때 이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해봤어? 현대건설 시절 한 번은 미얀마에 다리를 놓는 공사에서 젊은 기술자가 울상으로 말하더군요. 회장님, 이 각도에선 파일이 안 박힙니다. 불가능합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 뒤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자네가 직접 해봤나? 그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보고서 상으로는 안 된다고 나와서 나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보고서가 일을 하는 게 아니야. 사람이 해봐야 알지. 결국 그는 다시 시도했고 각도를 조금씩 바꾸고 작업 방식을 현지 지형에 맞춰 조정하면서 결국 성공했습니다. 그가 성공한 뒤 내게 말하더군요. 회장님, 죄송합니다. 전 책만 믿고 있었네요. 나는 웃으며 말했죠. 진짜 경험은 책에 없다. 문제는 책 너머에 있다. 내가 말한 해봤어는 단순히 행동을 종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곧 자신과 마주하는 질문입니다. 나는 정말 끝까지 시도했는가? 나는 정말 그 문 앞까지 가봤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도조차 하지 않고 스스로에게 면죄부를 줍니다. 안 될 거야. 나는 원래 안 맞아. 환경이 어려워. 하지만 그런 말들이 바로 인생을 막는 벽이 되는 겁니다. 나는 말합니다. 인생의 대부분의 문제는 해보지도 않고 만들어낸 그림자일 뿐이다. 그림자는 해가 바뀌면 사라지지만 도전은 자국을 남깁니다. 그 자국이 결국 길이 됩니다. 나는 평생을 살면서 한 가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요즘 사람들은 너무 많은 걸 고민합니다. 계획을 세우고 리스크를 따지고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세상엔 완벽한 조건이란 없습니다. 문제는 늘 예고 없이 오고 그건 생각이 아니라 실행으로 뚫는 겁니다. 현대건설이 해외 진출을 시도하던 초창기, 사무실 안에서는 수많은 전략이 오갔습니다. 시장 조사를 더 해야 합니다. 위험 부담이 큽니다. 정치적 상황이 불안합니다. 그때 나는 단호하게 말했지요. 우리는 종이 위에서만 일할 게 아니야. 가서 땅을 밟아보고 흙먼지를 맞아보자. 그리고 직접 직원 몇 명과 함께 사우디 땅을 밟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문제는 데이터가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우리가 맞닥뜨린 문제는 생각보다 단순했고 필요한 건 용기와 현장의 감각이었습니다. 나는 늘 믿었습니다. 해결은 머릿속이 아니라 현장에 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실패할까봐 두렵습니다. 그럴 때 나는 이렇게 말하죠. 실패해봐야 그게 진짜 문제인지 알 수 있다. 현대중공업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면이 완벽하지 않아도 장비가 부족해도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단 시작했고 하면서 배웠습니다. 사람들은 실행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실행 없이 문제를 넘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이 말을 수없이 되뇌며 살아왔습니다. 부딪혀야 길이 보인다. 걷기 전에는 길이 없다. 하지만 걸으면 길이 생긴다. 생각만 하다가 인생이 지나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나타났을 땐 한 번은 반드시 부딪혀봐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나는 기업을 세우고 수많은 문제와 위기를 마주하며 깨달았습니다. 그 어떤 설비보다 그 어떤 자본보다 중요한 건 결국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현장에서 사고가 나거나 계획이 어그러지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문제 자체만을 봅니다. 어디서 오류가 났는가, 어떤 시스템이 잘못됐는가, 어떤 장비가 부족했는가. 하지만 나는 먼저 사람을 봤습니다. 누가 책임자인가가 아니라 누가 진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가. 1970년대 초 현대건설이 인도네시아에서 대형 플랜트 공사를 맡았을 때입니다. 현지 노동자와 한국인 기술자들 사이에 언어와 문화 충돌로 큰 마찰이 생겼고 공사는 지연됐으며 심지어 일부 직원은 철수를 주장했습니다. 나는 보고만 받지 않았습니다. 직접 비행기를 타고 그 현장에 갔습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눈을 마주치며 묻기 시작했죠. 어떻게 생각하나? 뭐가 어려운가? 자네는 이 공사를 끝까지 책임질 수 있겠나? 그 짧은 질문에 사람들은 스스로 달라졌습니다. 책임감이 생기고 오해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경영자로서 했던 건 거창한 명령이 아니라 사람을 믿고 보고 격려한 것뿐이었습니다. 나는 믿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면 어떤 문제도 움직이게 돼 있다. 조직은 철로 만든 구조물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여 만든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언제나 그 유기체의 연결이 끊길 때 발생합니다. 내가 사람을 볼 때 중요하게 여긴 건 단 하나였습니다. 이 사람이 끝까지 갈 사람인가? 스펙도 학벌도 나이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공장에서 일하던 한 용접공은 나중에 현대중공업의 책임 엔지니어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의 땀, 태도, 그리고 눈빛을 봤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게 기업이다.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기계가 아니라 사람부터 보십시오. 그 사람이 문제를 바꾸는 열쇠일 수 있습니다. 나는 사업을 하며 수없이 많은 계약서에 서명을 했고 수많은 금액이 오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분명히 느낀 게 하나 있었습니다. 사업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신뢰로 하는 것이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1980년대 초 중동에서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 계약금 지급이 연기되면서 회사의 자금 흐름이 심각하게 흔들렸습니다. 거래처에서는 상황을 이해하니 납품을 미뤄도 된다고 했지만 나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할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상대가 변하더라도 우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당시 직원들은 불안해했습니다. 회장님, 지금 이 자금을 지키지 않으면 회사 전체가 위험합니다. 하지만 나는 대답했습니다. 지금 돈을 지키려다 신뢰를 잃으면 다음 기회는 오지 않는다. 결국 우리는 약속된 시점에 전부 납품했고 비용은 더 들었지만 현대의 이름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현지 발주처 관계자가 내게 말했습니다. 정 회장, 우리는 이번에 돈이 아니라 사람을 본 것 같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그 어떤 이익보다 더 크게 남았습니다. 나는 젊은이들에게도 후배 경영자들에게도 말합니다. 계약은 종이로 쓰지만 사업은 사람 사이에 세워진다. 약속을 어기는 순간 잃는 건 단지 신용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 대한 신뢰, 그 기업에 대한 존중, 그리고 그 다음 기회 자체가 사라집니다. 나는 언제나 약속을 먼저 지키고 돈은 나중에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한 번은 현대건설의 공사를 맡기려던 외국 투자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 회장의 평판은 이미 계약서보다 앞서 있습니다. 그 말이 내겐 가장 큰 보상이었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결국 기회를 지배한다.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신뢰는 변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상황이 바뀌어도 자신이 한 말을 지키는 것, 그게 결국 위기를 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나는 평생을 일하며 수없이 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사업이 무너질 뻔한 적도 있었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 번도 실패를 끝이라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실패는 방향을 바꿔주는 신호일 뿐 멈춰야 할 이유는 아니니까요. 1950년대 중반 나는 강원도에서 벌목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산을 사서 나무를 베고 뗏목으로 한강을 따라 나무를 실어보낼 계획이었죠. 계산상으로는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봄이 되어 눈이 녹자 계곡물이 넘쳐 뗏목이 부서지고 나무들이 흩어졌습니다. 그 해 나는 전 재산에 가까운 손해를 봤습니다. 주위에선 모두 말했죠. 이제 그만두는 게 낫습니다. 이 정도면 실패라고 봐야죠. 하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했죠. 이번엔 뗏목이 아니라 차를 쓰면 되지 않겠나. 그 다음 해 나는 트럭을 구입했고 산길을 뚫어 직접 운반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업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후에도 수없이 많은 좌절이 찾아왔지만 나는 실패를 점이 아니라 쉼표로 받아들였습니다. 내가 좌절했을 때 항상 했던 질문이 있습니다. 이 실패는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가? 실패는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신중함을 가르쳐줬고 사람을 더 깊이 볼 줄 알게 해줬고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돌아보게 했습니다. 실패는 내가 걸어온 길 위에 새겨진 가장 정직한 발자국이다. 실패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지만 실패에 눌려 멈추는 사람과 그 실패 위에 서는 사람의 차이는 바로 마음가짐에서 갈립니다. 나는 언제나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그 실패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를 먼저 보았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순간에도 이 또한 지나간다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정말로 모든 실패는 지나갔습니다. 남은 건 오히려 더 단단해진 나 자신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마지막 순간, 즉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서 가장 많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마저도 인생이 던지는 또 하나의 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2001년 봄, 나는 병상에 누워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곁을 찾았고 걱정과 슬픔을 감추지 못했죠. 하지만 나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죽는 것도 살아가는 것만큼 자연스러운 일 아닙니까? 나는 평생 수많은 문제와 마주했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도망치거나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그 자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할 만큼 해봤고 남은 건 내려놓는 법을 배우는 것뿐이었으니까요. 젊은 시절 굶주림과 가난이 죽음보다 더 가까웠던 순간도 많았습니다. 폭우 속 공사장에서 무너지는 철골을 보며 사막에서 탈수 증세로 쓰러진 동료들을 업고 걸으며 죽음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했을까요? 나는 죽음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마지막 조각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결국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일입니다. 나는 내 삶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피하지 않고 살았다. 문제를 외면하지 않았고 실패에 무릎 꿇지 않았으며 사람을 믿었고 약속을 지켰다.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더 바랄 것도 더 부끄러울 것도 없었습니다. 삶이란 정면으로 마주한 문제들의 총합이다. 그리고 그 끝에 오는 죽음은 그저 마지막 숙제일 뿐이다. 죽음 앞에서도 내가 했던 마지막 질문은 다른 이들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너는 충분히 부딪혔느냐? 너는 진심으로 살았느냐? 그 대답이 예라면 죽음 앞에서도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내게 말했습니다. 회장님은 참 많은 걸 남기셨습니다. 현대그룹, 조선소, 고속도로, 아파트 단지들까지. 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이렇게 답하곤 했습니다. 내가 남기고 싶은 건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남기고 싶을 뿐입니다. 나는 단 한 번도 재산을 모으기 위해 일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원했던 건 불가능해 보이던 일에 도전하고 그걸 이뤄내는 과정을 통해 사람들이 스스로를 믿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 몰래 황소를 팔아 서울에 올라갔다가 붙잡혀 다시 고향으로 내려갈 때 사람들은 나를 철없는 아이로 봤습니다. 하지만 그 소년의 눈에는 나는 할 수 있다는 꿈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사라졌다면 현대건설도 현대중공업도 그 어떤 것도 세울 수 없었을 겁니다. 내가 사막 위에 도로를 깔고 진흙밭에 조선소를 세운 건 결국 당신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울산 조선소를 둘러보던 젊은 기술자가 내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이 모든 걸 어떻게 가능하게 하셨습니까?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저 한 발짝 먼저 걸었을 뿐이네. 그리고 중간에 멈추지 않았을 뿐이야. 나는 사람들이 내 이름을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땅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정주영도 처음엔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도 해냈다. 나도 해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 준다면 그게 내가 남기는 가장 큰 유산일 겁니다. 진짜 유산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에 심어지는 것이다. 나는 건물을 세운 것이 아니라 마음 안에 깃발을 꽂은 것입니다. 넘어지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할 수 있다고 외치기 위해서. 나는 자식들에게 유산을 물려줄 생각보다 어떤 마음을 물려줄지를 더 고민했습니다. 돈이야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 마련이고 회사도 시대가 바뀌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에 새겨진 믿음과 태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나는 내 아들들에게도 손주들에게도 그리고 이 나라의 청년들에게도 똑같이 말해왔습니다. 살아있는 한 멈추지 마라. 도전할 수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다. 1990년대 말 몸이 약해졌다는 이유로 주변에서 은퇴를 권했을 때도 나는 한참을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요. 나는 심장이 뛰는 한 아직 쓸모있는 사람이다. 그 무렵 통일을 바라는 마음으로 솟대를 몰고 판문점을 넘은 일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반대와 비판 속에서도 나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그것 또한 내가 살아있다는 증명이었으니까요. 그 도전은 사업이 아니었습니다. 이념도 계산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 민족의 아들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걸음을 내디딘 것뿐이었습니다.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몸은 약해지고 사람은 떠나고 상황도 바뀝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도전하는 마음만은 늙지 않습니다. 내가 자식들에게 가장 자주 한 말은 이것입니다. 아버지가 준 땅에 집을 지으려 하지 마라. 아예 새로운 땅을 개척해라. 그리고 네 이름으로 길을 내라. 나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골랐고 그 길에 수없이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 걷는 법을 배웠습니다. 살아있는 한 도전하라. 그게 내가 후대에게 남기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사람들은 내 이름을 들으면 종종 말합니다. 아, 불도저 같은 회장님. 맨손으로 기업을 일군 사람, 현대그룹의 창업자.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는 그 이름이 단지 과거의 수식어로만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주영이라는 이름이 끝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시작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내가 걸어온 길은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했고 배운 것도 없었고 기댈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두 가지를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는 포기하지 않는 마음, 또 하나는 앞을 향해 걷는 다리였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제는 정 회장 같은 사람 나오기 힘들지. 하지만 나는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엔 새로운 정주영이 태어나고 있다고. 그는 지금 불가능 앞에서 주먹을 움켜쥐고 있을 겁니다. 환경 탓 대신 해보자는 말 한마디로 버티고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 내 삶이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이름이 무거운 업적이 아니라 당신도 할 수 있다는 증거로 남기를 바랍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고 세상이 안 된다고 말할 때마다 한 걸음 더 걸었을 뿐입니다. 문제를 피해 도망치기보다 정면으로 마주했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났고 길이 없으면 맨발로 밟으며 길을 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하나의 문제다. 그걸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이름이 결정된다. 이제 나는 떠났지만 내 이름이 누군가의 시작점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정주영, 그 이름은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질문이어야 합니다. 해봤어?